상대방이 이제 우행을 넣잖아요. 그럼 제가 왼손잡이니까 우행이라는 것은 포핸드 횡회전이에요. 그럼 이렇게 밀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면 일단 한번 받아보세요. 그렇죠? 근데 볼이 내가 열로 밀고 싶어도 열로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원인이 왜 그러냐면 내가 상대방의 스핀을 다 이기지 못한 거예요. 내가 열로 밀려면은 어떤 의미냐면 더 내가 각을 주고 힘으로 밀어야 돼. 그러니까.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아예. 근데 여기로 밀었을 때 내가 보세요. 상대방이 넣었어요. 왔어. 어설프게 밀면 스매싱. 스매싱 당하기 딱 좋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만약에 여기로 정말 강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돌아서 때려야 돼. 돌아서. 근데 우리가 보통 상대방의 우행을 받을 때는 미들 라인 정도 보고 여기로 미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면 상대방이 우행 넣고 돌아서는 게 정말 어려워요. 거의 우행을 넣었다고 하면은 들어와서 거의 백을 밀거든요. 그래서 자, 해볼게 다시. 봐, 열로 떨어지죠. 그러니까 차라리 열로 떨어지잖아. 좀 더 열로 빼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우행을 넣고 열로 떨어지면 그냥 딱 치기 딱 좋아요. 그쵸? 자, 해볼게요. 그렇지. 이게 낫지. 이게 낫지. 알고 보면, 보세요. 이게 내가 칠 때 최선이야. 내가 정말로 잘하려면 돌아서 때려야 돼. 봐, 이게. 근데, 보세요. 자, 돌아서 볼게. 자, 다시. 돌아서 볼게요. 자, 좋아. 그쵸. 그러니까 내가 열로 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백스윙을 줄여야 돼. 줄이고, 앞스윙을 크게 해가지고 이쪽을 바라보는 거지. 자, 이렇게 백스윙을 딱 줄여버려. 그리고, 그렇지, 그렇게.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제 횡이잖아요. 지금은 그냥 드라이브긴 드라이브, 만약에 드라이브로 잡는다 그러면 우리가 커트 드라이브가 아니고 그냥 옆으로 골반만 빼서 전진으로 잡아버려야지. 그치? 근데 지금처럼 스윙을 빼면 여기로 각으로 나와. 근데 열로 하려면 드라이브를 하더라도 백스윙을 줄이고 앞스윙으로만 잡는다고 생각해. 우리가 카운터 드라이브처럼. 다시 다시. 위에서, 그냥 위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빼지 마. 많이 빼지 마. 그치? 앞에서. 자, 돌아서 보세요. 돌아섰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 있죠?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게 아니고 이렇게 바로 눌러버려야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거기서 이제 채야 돼. 자, 채야 돼요. 때리면 안 돼. 자, 다시. 자, 준비. 그렇지, 그렇게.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상대방이 우행 서브지만 스핀이 먹는 거잖아요. 맞드라이브 하는 거고 똑같은 거예요. 맞드라이브 한 거고. 자, 다시 준비했다가. 그렇지. 그렇게. 응. 근데 또 너무 살살하면 상대가 빵 때리면 저쪽으로 가는데. 그쵸? 그러니까 선택해야 돼. 그렇지. 그게 낫지. 제가 그랬잖아. 다시 백으로 한번 해볼게. 봐, 이게 제일 낫다니까. 그쵸? 봐, 이게 제일 나아. 이거는 상대방이 내가 리시브를 하는데 솔직히 여기서 득점을 생각하면 리시브가 흔들리게 돼 있어. 그냥 이 정도로 해주고 상대가 때리지 못하게 그만 만들면은 그게 편한 거야. 그러면 여기서 리시브를 했어요. 그럼 상대방이 여기서 열로 줄까요? 열로 줄 거 아니야. 그러면 차라리 내가 잘하는 게 뭐예요? 백이에요? 포핸드예요? 그럼 백으로 공격하지. 응. 내가 근데 내 작전을 내가 바꾸고 싶다 그러면 돌아서는 거고. 다시 해볼게요. 자, 이렇게 준단 말이야. 이렇게 준단 말이야. 어떻게 할 거야? 자. 그렇지. 그렇게 플레이를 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상대방이 우행을 넣었잖아요. 그럼 딱 들어왔어. 오른손잡이야. 그럼 여기에서 뭘 준비하냐면 백을 먼저 준비해. 왜 그러면 설마 하고 열로 주겠어. 근데 열로 어설프게 주면 바로 그냥 스매싱으로 맞는다는 거죠. 볼게요. 자, 다시. 하나, 다시 봐. 괜찮아. 자, 하나, 둘, 다시. 자, 하나, 둘, 다시. 하나, 하나, 둘, 봐. 거기서. 너무 서두른다. 너무 서두른다. 거기서 봤을 때, 거기서 봤어요? 한 여 정도? 또 너무 많이 치면 또 열로 안 와. 볼게요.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지, 이제. 거기서 내가 풀어나가는 거야. 이제 상대방이 이렇게 주다가, 주다가, 너무 밀리는 것 같아. 그럼 열로 뺀단 말이에요. 그건 이제 놓치지 말아야지. 자, 자, 다시, 다시. 자, 하나, 에이, 다시.
위에 쳤는데도 나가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그랬잖아. 우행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만 치는 게 아니라 약간 열로 쳐야 돼. 그러니까 내가 이 상태에서 각을 약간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좀 줘야 돼, 손목을. 그냥 이렇게 치니까 그래.
그냥 이렇게 밀기만 하면 되나?
밀기만 하면 날아가요. 내가 여기에서 이 상태에서 내가 옆을 약간 준다는 게 뭐냐면 상대방의 우행을 여기서 제어를 해줘야 되는데 같이 밀어버리니까 튀어나가지.
아니, 옆에 쳐야지, 옆에. 이렇게. 약간, 보세요. 내가 보세요. 들어왔어요? 이렇게 쳤잖아요. 약간 이렇게 쳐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렇죠. 약간 그 상대방 스핀을 제어할 수 있는 걸 만들어야지. 그쵸? 느낌 틀리죠? 뭔가 여기에서 딱 뭔가 뭐 브레이크를 살짝 걸으면서 나가죠. 그냥 팍 나가는 게 아니라. 그쵸? 그거예요. 그렇지. 브레이크를 걸은 거야, 그게. 그렇지. 뭔가 따라가면서 들어가죠. 지금 잘하셨어요. 자. 그렇지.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통 뭐 국가대표 신유빈이랑 보면은 이거 잘하잖아요. 막 리시브부터. 보셨죠? 이거야, 다. 다 이거예요. 내가 이거냐, 이거냐. 잘했어요. 그렇지. 그쵸? 이렇게만 해도 공격적인데 뭐하러 어렵게. 빼기 좋은데. 그쵸? 그렇지. 자, 한 다음에 이제, 그런 다음에 이제 내가 지금처럼 리시브는 여기를 쳤단 말이에요. 그 다음부터 이제 여기 쳐도 된다는 거지. 위에. 그쵸? 그거예요, 그거. 자, 다시. 또 거기 안 쳤어. 태야 나가자. 자, 다시. 한 번 더 잡아드릴게요. 자꾸 지금 버릇이 볼이 오잖아요. 우행이야. 자꾸 여길 쳐. 여길 쳐야 된다. 보세요. 이건 잘못된 거야. 이건 잘못된 거야. 여길 쳐야 된다니까. 여길 쳐야 돼, 이렇게. 여길 치면 절로 빨려 들어간다니까. 그 느낌을 알아야 돼. 그 느낌을. 그 느낌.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거라니까. 잊어버리면 안 돼요. 다시. 자, 그렇지. 그렇지. 그 느낌이야. 그러니까 상대방이 우행 서브를 넣었어. 근데 볼이 왔어. 내 앞에 상대방의 우행이면 내가 봤을 때 여기 오른손이잖아요. 볼을 봤을 때 내 앞에서도 우행 우측 여기. 정면이 아니라 여기. 정면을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맞는 거잖아요. 그죠? 나갈 때 이렇게 주는 거죠. 이렇게 나가면 안 돼. 이렇게 나가야지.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절로 보내니까 이렇게 보낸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보내라고. 예, 이해는 하셨으니까 다시. 자, 준비. 자, 오케이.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자, 이렇게. 이게 계속 하다 보면 더 안전해. 더 안전한 거야. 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자, 봐. 이건 아니야. 잘못한 거야. 자, 자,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렇지, 이제 내 플레이를 하라고. 그러니까 리시브의 영향을 받아서 계속 그렇게 치면 안 돼요. 리시브는 리시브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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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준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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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그렇지, 잘했어요. 다시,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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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자, 빠샤, 빠샤. 자, 에이, 에이, 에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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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다시. 좀 했다가, 자, 자, 다시 또 그런다, 또 그런다. 제가 아까 알려준 거 어디 쳐야 돼? 자, 그것만 해볼게. 자, 자, 그렇지. 자, 이것만. 자, 그러니까 약간 리시브만 하면은, 이해를 하시는데 연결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갑자기 까먹어. 자, 우행. 자, 자, 그렇지. 쫙, 이렇게. 자, 오케이. 봐. 공격적이면서도 안전한 수비가 되는 거지. 리시브가. 자, 그렇지, 그렇지. 자, 자, 오케이. 자, 자, 봐. 또 그랬다, 또 그랬다. 자, 다시. 자, 그렇지. 자, 자, 다시. 자, 자, 괜찮아. 그렇게 하는 거야. 자, 오케이. 자, 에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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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그렇지. 그러니까 그리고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상대방이 우행을 넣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여기에서 보세요. 자, 왔어. 여기서 내 스핀을 안 만들면 보세요. 이렇게 볼이 이런 식으로 죽을 수가 있어요. 왔단 말이에요. 내가 여기서 이렇게 우행을 하면서 내 스핀을 여기에서 만들어줘야 돼요. 안 만들면 안 돼. 다시 자 해볼게요. 자, 자, 그렇지. 내 스핀 만들어서. 자, 오케이. 자, 아, 안 돼, 안 돼. 그거 못 만들었다. 자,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들어와야 돼. 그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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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맞추면 이렇게 뒤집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렇지. 좋아. 자, 아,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자, 자, 오케이. 자, 아유. 수고하셨습니다.